입니다. 안녕하세요, 탑니다. 자, 오늘은 모바일로 탄막 슈팅 게임이라 해야 되나? 저걸 해볼 건데요. 1탄 이렇게 운석을 조지면 되는 건데요. 제가 1탄까지는 깼는데, 자, 탄에서, 자, 패턴이 이렇습니다. 쏠 거 다 쏘고 멈췄을 때 막 올라오죠. 그때를 노려서 잘 쏴야 됩니다.
깬다 씨발놈아.
자, 잘못 보신 겁니다. 자, 가까이 붙어서 때리면 잘 피하기만 하면은 데미지가 셉니다.
저는 지금 이분은 지금 재밌게 저걸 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 메탈슬러그 방향키 존나 커가지고 존나 빡치면서 하고 있으니 욕 들어도 자제 좀 해주세요. 아니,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욕 들어도 자제 좀 해주세요는 무슨 뜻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씨발! 아, 짜 존나!
야, 욕 작작해, 새끼야!
아 씨발 발 좀, 아 발 없어졌어!
저 녀석은 저와 다르게 메탈 슬러그 모든 버튼이 다 엄청 커져서, 네, 저게 안 되는 기종은 버튼이 엄청 커지거든요.
안돼!
네, 저는 다 됐었는데, 제 친구는 안 되는 폰인가 봅니다.
이겨라! 아! 안 돼!
자, 이거, 벌에, 오른쪽에, 그냥 오른쪽 날개 같은 데 맞았다고 뒤지는 게 아니라 벌 가운데 파란색 점이 있습니다.
씨발. 욕 같은 새끼가.
그 점에 맞으면 뒤지는 겁니다.
존나 김성현 고추 같은 새끼가.
깼죠? 1라운드는 아까보다 좋은 점수로 깼네요. 별 2개. 자, 두 번째 보스.
씨발 이재영 고추 같은 새끼.
얘는, 야, 그딴 소리 하지 마. 여기는, 여기 얘도 좀 악마 같은 보스예요. 좀 귀찮은 보스이기도 하죠. 이렇게 켜봅니다. 작은 거랑 큰 거를 같이 뱉어요. 그냥 이거 쏠라고 가지 말고 그냥 탄만 먹피 하다 보면은 몇 분쯤에 죽습니다. 1분 30초쯤에 죽어요.
잘못 봤습니다.
버튼이 존나 크지만 재미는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그냥 근처에서 때려주셔야 빠르게 잡고 점점 밑으로 내려와서 네, 이런 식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보스 다 초반에는 그냥 근접해서 조금 때려주셔야 돼요.
안돼 망했어.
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제가 맨 마지막 거를 한번 재미로 한번 하는데 모아이 석상 5개인가 6개가 한꺼번에 저를 공격합니다. 개빡쳐요.
인권 흡수.
자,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좋았네요.
야 죽겠다.
맨 마지막 모아이 석상 그림이죠.
1탄 깼어요. 아싸.
보입니까? 몇 마리죠? 8마리가 저를 한꺼번에 공격합니다. 개 같은 패턴이죠.
근데 다른 공격은 안 하네, 이거 빼고.
네. 근데 부수면 터지면서 자폭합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재밌는 거 보여드리면요. 헬 모드, 이거 난이도도 있거든요. 헬 모드로 얘 플레이하면 안 걸립니다.
안돼 폭탄 벌써 2개 빼버렸어 미친.
보세요.
겁나 빨라.
따다다다다 떼 떼 이럽니다. 제가 그래서 좀 멘탈을 잡아야 되죠.
안 돼, 좀비가 되었어!
얘는 깼으니까 각 넘어가고 얘를 보여드리죠. 얘가 되게 쉽던데? 얘 랜덤 공격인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조금 있다가 갑자기 확 하고 때리던데. 피하기 조금 힘든 공격은. 그러니까 항상 얘는 잡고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죽기 전에 마지막 발악으로 개 피하기 힘든 공격을 하나 합니다.
그냥 못 피하는 건데 저건.
피할 수 있어요. 적겠어요. 별 3개로. 그냥 죽기 직전에 발악하는 거죠. 항상 잡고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쏩니다. 피했죠? 못 피한다는 사람 나와. 와, 16초만 했겠어. 별 3개.
이지 모드인데 왜 이렇게 어렵죠?
자, 이지 모드인데 어려워하는 건 님이 못하는 거죠. 저는 쉽게 깹니다. 이지 모드는.
아니, 애들이 많이 잘 안 죽어.
자, 마법사죠. 그거 님 조작키가 커서 그게 잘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자, 얘는 이렇게 보라 색깔 4-5번 날린 다음에 멈추면 바로 그냥 다른 스킬로 넘어갑니다. 이거 게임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쏘다가 멈추거나 죽으면은 패턴이 달라져. 발악도 하는 것 같고. 아까 그 물음표 걔는 발악하죠. 자, 이런 식으로 얘는 패턴을 지우는데 아까 전에 다 깼는데 다른 친구 거 보다가 뒤졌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가까이 있을 때 바로 빠져줘야 돼요. 저거 마법사, 저거 마법진이 가까이 있을 땐 날아오는 속도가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서 피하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탄막을 계속 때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법진 하기 전에 이렇게 살짝 갔다가 이렇게 때려주시면 그나마 좀 쉽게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저걸 계속 쏠 때는 피하는데 더 열중해야 되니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28.
매우 힘들 것 같네요.
자, 쏩니다, 쏩니다. 자, 탄막 게임은 그래도 의외로 쉬워요.
근데 왜 모아이는 못 깨요?
깼습니다. 모아이는 님이 해보세요, 한번, 나중에. 오케이? 뭐지?
아, 일부러 총에 맞아졌어.
있다며요.
얼굴이다.
야, 나 근데 나는 왜 계속 돼?
얘는 참, 와, 잠깐, 뭐야, 얘.
뒤에서 나왔다. 뭐야 이게? 벌써 한 대 맞았어 너.
안 맞았어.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어.
그럼 이 빨간색은 뭐야?
빨간색이 죽었다는 게 아니라 쏘고 있다는 뜻이야.
어.
내가 벌 가운데 파란 색깔 점 있잖아.
어.
얘가 맞아야 죽어. 솔직히 벌 날개도 맞으면 얘 너무 쓰레기잖아.
어.
근데 이거 모든 캐릭터 중에 뭔가 해보니까 벌이 제일 감질맛 나던데, 타격하는 게.
아, 28.
여기 캐릭터도 있어?
네, 자, 캐릭터 바꾸는 걸 보여드리자면 나가신 다음에 처음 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세팅을 누르고요. 세 번째 거 체인지 파이터 이거인데 여기서 정할 수 있는데 모아이? 모아이 한번 해볼까요? 모아이는 아직 안 해봤는데 공격하는 모양이 달라지.
근데 이게 공격도 달라짐?
아, 뭐야, 얘 뭐야, 이 쓰레기야.
해야 된다면서.
공격 모션.
아, 하지마. 아.
안 보이는 것 뿐이었네.
난 계속 할 수 있어.
그냥 공격이 이렇게 그냥 안 보이는 것 뿐이네.
나 방금 무적했어. 나 원래 죽었어야 됐는데 우진이 덕분에 무적했어.
이거 어디로 날아가는데 정확하게 안 보이니까 이게 빡세네.
근데 그냥 일직선에 5방향, 일직 5방향으로 날아가는.
네, 근데 날아가는 데미지나 그런 거 다 똑같을 겁니다. 뭘 해볼까?
성현이,
레이무, 레이무.
나 지금 키보드, 이거 자판 큰데도 개 잘한다.
아니, 안 할 거야, 이걸로 그 자기 캐릭터 사이즈도 바꿀 수 있어요. 제일 작게 해볼까요? 이러면 난이도가 좀 줄어들려나?
아, 좋겠다.
헐, 개 작다. 헐? 와, 이러면 난이도가 엄청 줄어들잖아. 아니네?
겁나 쉽네.
아니네?
더 쉽네?
난이도는 안 줄어드네?
그러네. 진짜 안 줄어드네.
오히려 작아서 보기가 더 힘드네? 젠장.
그럼 크기 제대로 해봐.
내 손가락 때문에 안 보여. 자, 크기 최대로 한번 플레이해봅시다. 이랬는데 깨면 전 신입니다.
대신 엄청 느리게 날아오겠지.
대신, 그게 있을 겁니다.
겁나 커.
타격점이 크지 않을까 했는데 타격점은 같군요.
아!
아, 이래도 어차피 이래도 맞는 그건 똑같네?
어.
맞는 동그라미.
그냥
그럼 제일 크게 플레이해봐야겠다. 아니, 동그라미 크기가 변하지 않아서 동그라미만 안 맞으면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난이도는 딱히 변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오히려 작은 게 더 힘들겠네.
작은 거는 자기 전혀 안 보이잖아.
어어.
이것.
파이팅.
기모찌, 기모찌,
이렇게 빠져주시면 삽니다.
기모찌, 기모찌. 야, 멀티하자.
메탈 슬러그?
어.
너 근데 너 앙이잖아.
괜찮아.
안 되잖아, 지금. 아, 내
아야, 할 수 있어. 나 방금 거의 한 중간 정도까지 깼어, 이 판.
2탄이면 중간 아니야, 임마.
아, 아니.
자, 그러면은 이 영상 끊고 다음에
그거 좀 큰 비행기 있잖아. 좀비 나오는 좀 큰 비행기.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은 메탈 슬러그 영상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뿅!